네, 안녕하세요. 바나나가 좋은 유찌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제가 이 짱구 푸딩 만들기 일을 할 거예요. 네, 먼저 준비물은 이거 휘핑쿠킹과 우유, 그리고 막 섞을 것과 섞을 곳이 필요합니다. 먼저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가위로 잘라줍니다. 속샷. 이렇게 꺼내보면 텅 비었고요. 먼저 이건 시커먼 거 하는 그런 판 같아요. 오, 콧수염. 네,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에는 이 검은색 가루 같은 거, 그리고 이거는 푸딩을 만드는 가루, 그리고 만들 틀이 있습니다. 오, 이거 진짜 크다. 와. 그 다음 짱구와 예, 부리부리맨인가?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가루가 필요하겠죠? 설명서 좀 보고 올게요. 보고 왔어요. 어, 먼저 이 우유를 부어요. 그거 미니러브님 말로는 백 밀리리터를 넣으래요. 그래서 이건 이백 밀리리터니까 이거 이 반만 넣으면 되겠죠? 일단 이 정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걸 잘라서 넣어줍니다. 음, 맛있는 향기가. 이렇게 해서 섞어줍니다. 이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섞고 있어요.
이렇게 거의 섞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돼요. 여기 일이라고 적혀있는데 일 분이겠죠? 네, 그럼 일 분 돌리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일 분을 돌리고 왔어요. 이렇게 어머, 해주시고요. 어, 틀! 틀에다가 부어줍니다. 아, 흘릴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속 부어줍니다. 다 붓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흘렸지만 다 부었어요. 근데 좀 남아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그럼 종이컵에다가 굳힙시다. 네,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음, 완전 흘렸다. 이렇게 다 하시고 냉장고에 넣어줍니다. 넣고 오겠습니다. 네, <laughs> 넣고 왔어요. 근데 중간중간에 완전 손이 떨려가지고 좀 흘렸어요. 좀 많이 흘렸어요. 네, 그 다음에는 어, 이걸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이걸 만드는 데는 물이 필요해요. 음. 여기에 물을 채워올게요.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에 물을, 아, 물 붓고 온다고 했는데 못 부었어요. 네, 이렇게 붓고 어.
이거 몇 번 넣지? 두 번. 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두 번 넣는 거는 맞을 거예요. 어? 헐. 괜찮아요. 네. 아, 계속 손이 이렇게 붓고 이걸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오겠습니다. 이걸. 네, 이렇게 넣었어요. 그런 다음에 섞어줍니다. 되게 간장 같아요, 이거. 가루를 좀 숟가락으로 으깨면서 이렇게 계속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비볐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넣어줄게요. 이건 되게 조심해야겠더라고요. 아, 어떡해, 어떡해. 어. 이러고 너무 얇다. 이렇게 넣고 다음에는 여기 여기 넣고 이러고 조금만. 아, 이거 일단 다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넣었는데 아까 제가 물이 좀 아까 흘렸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넣었는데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그랬는데 너무 많이 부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남아가지고 남아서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. 이쑤시개로 이렇게 얇은 것들은 다 했어요. 네, 그럼 이것도 냉동실에 붙이러 가겠습니다. 네, 그럼 이 부에서 봐요. 안녕.